그럼 첫 번째 전화 상담해 보겠습니다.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네, 문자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동방선기 전망이 어떤가요? 라고 남겨주셨는데요. 오늘 조선기자재가 반등에 성공을 하면서 동방선기가 7%가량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전문가님 어떻게 보실까요?
동방선기의 전망은 좋을 수밖에 없죠. 지금 전 세계에서 배를 만들 수 있는 제조업이 남아나 있는, 그러니까 뭐 온전하게 있는 나라가 많이 없습니다. 뭐 일단 중국이 있긴 한데 미국이 중국한테 손을 벌릴 일은 없을 거예요. 그렇죠? 어떻게 보면 서로 경쟁 관계이기 때문에 미국은 제조업이 한 뭐 100년 전, 200년 전에는 좋았죠. 근데 왜 그게 지금 왜 없어졌느냐. 제가 작년에도 공개방송에서 이미 설명을 했습니다. 이미 작년에 다 했어요. 그래서 조선주가 크게 할 거라고 이미 그 얘기도 했고. 미국은 금융업으로 다 바꿨습니다. 그러니까 100년 전, 그러니까 예전에, 그러니까 고조 할아버지쯤 그때 할아버지들이 다 돌아가시고 자손들은 그 힘든 일을 안 합니다. 제조업을 안 해요. 뭘 하느냐? 지금 여러분들 기업들 뭐 빌 게이츠 뭐 합니까? 지금 뭐 나사 조이고 있어요? 배관 만들고 있습니까? 땅 파고 있어요? 삽 이렇게 해갖고 공사합니까? 안 하죠. 머리 굴려가지고 뭐 메타, CEO 그거 봐봐요. 구글 뭐 하고 있어요? 앉아가지고 머리 굴리고 있단 말이에요. 인공지능 개발하잖아요. 그러니까 옛날처럼 무슨 전쟁 시대도 아니고 그래서 제조업이 없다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 조선부터 해가지고 원자력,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제조업이 잘 되어 있고 아직까지는 그래서 그 명맥이 이어지고 있는데 미국은 그거를 전수가 안 된 거죠. 예를 뭐 고려청자 빚는 기술이 있었었는데 예전에 뭐 미국이 그런 게 있었는데 후손한테 전해지지 않았대. 여러분들 고려청자 못 만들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그러니까 그게 그래서 지금 제조업 쪽으로는 우리나라한테 손을 벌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그래서 지금 뭐 조선주들은 계속 실적이 계속 좋게 나올 거고, 조선기자재, 동방선기 같은 경우 요 차트를 보면은 이미 올라갔는데 전망은 계속 좋을 겁니다. 실적이 계속 나올 거거든요. 얘는 이제 선박용 배관 전문 제조업체인데 더 갈 겁니다. 뭐 갖고 있으신 건 아닌 것 같고 전망을 물어보셨으니까 조선주는 우리나라밖에 손 벌릴 데가 딱히 없어요. 그래서 앞으로도 당분간은 미국 LNG 그거 전 세계에다가 판매하려면 배 필요하다 그러죠. 그래서 쇄빙선 플러스 LNG. 그래서 뭐 북해 거기 뚫으려면은 거기로 이제 항로를 뚫어가지고 뭘 또 줄라 뭐냐 가스를 뭐냐 판매를 하든 아니면은 물건을 선박을 이렇게 가든 다 우리나라에 이제 그 배들을 많이 사야 될 건데 조선기자재도 거기 다 포함이 되는 거니까 어쨌든 저는 전망은 이 정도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전문가님께서 조선주 쪽 좋다라고 말씀해 주셨으니까요. 참고하셔서 상승 투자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 전화 상담 이어가 보겠습니다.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어떤 종목 궁금하세요?
네, 현대제철입니다.
네, 매수가 비중은 어떻게 되세요?
34,200원에 30%.
네, 현대제철 34,200원의 비중 30% 들고 계시는데요. 오늘 철강이 조금 주춤하고 있어요. 그래도 수익권에 계시는데요. 전문가님 어떻게 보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이정 전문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전문가님.
네, 뭐 조선주도 있고 방산주도 있고 뭐 증권주도 있고 건설주도 있고 뭐 많은 섹터들이 있는데 반도체도 있고 원전도 있고 근데 철강주를 선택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아, 뭐 조선이든 원전이든 이제 철강 수요가 많아질 것 같고 또 KST법 제정이 있다고 해가지고 기대감에 매수했습니다.
어쨌든 사신 지 얼마 안 되신 것 같아가지고 여쭤봤는데 철강주도 갑니다. 가는데 어쨌든 그런 이제 본인의 생각에 샀으면 원하시는 목표 가격도 있을 것 같은데 어느 정도 생각하시는 건가요 지금?
어, 전고점이 한 4만 원 부근?
아유, 더 보셔야죠.
예.
지금 시장이 신고점을 가고 있는데 이 철강주도 가야죠. 좀 더 더 욕심을 내세요.
근데 생각보다 잘 안 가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게 단점이죠. 이슈가 크지가 않잖아요.
네.
그래서 그러면 4만 원 정도로는 기본으로 보시고 거기서 좀 더 빨리 움직이는 쪽으로 교체하시는 건 어떠세요?
네, 그래서 반도체랑 골고루 담아보고 있습니다.
맞아요. 그렇게 하시면 돼요. 잘 생각하고 계시네요. 그래서 4만 원 정도는 기본으로 가니까 그때에서 잘 파셔갖고 다른 걸로 가볍게 가셔도 되고, 어쨌든 철강주도 저는 이거는 4만 5천 원까지는 기본으로 보고 있거든요. 5만 원 정도는 가야 된다고 보는데 어쨌든 얘도 괜찮으니까 일단은 뭐 4만 원으로 보시든 4만 5천 원 보시든 그건 뭐 본인의 선택이니까 그래서 잘 파시고 다른 걸로 잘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아, 전문가님, 그리고 그 외인이 계속 사고 있는데 최근엔 좀 조정 주는 모양새거든요.
네. 네.
그 좀 단기적으로는 좀 어떨까 궁금합니다. 예. 좀 계속 조정이 올지 어떨지.
단기적으로 어떠냐고요? 단기적으로는 조정받으면 더 사야 되는 거고요. 조정을 두려워하면 안 돼요.
네.
많이 올라가지도 않아서 제가 볼 때는. 곧 돌파에 임박해 있으니까 조정을 두려워하지 마시라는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전문가님.
네.
네, 전문가님께서 4만 원까지는 본다라고 말씀해 주셨으니까요. 참고하셔서 상승 투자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